벡터를 이용해서 원의 방정식을 정의할 수 있어요. 여기 좀 봅시다. 저번 시간에는 직선의 방정식 정의했었지, 그치? 두 가지 방법으로 정의했었죠? 방향 벡터랑 법선 벡터 이용해서 정의했었잖아. 원의 방정식을 한번 벡터를 이용해서 정의해 봅시다. 상당히 쉽습니다. 여기에 위치 벡터를 그냥 이거라고 칠게요. 석진아, 원이 뭐냐?
그 한 점에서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.
그렇지. 아, 정확합니다. 그러니까 한 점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집합이잖아. 그럼 요 거리를 R이라고 할게요. 반지름. 우리가 알고 싶은 건 항상 P의 자취야. P의 자취를 구하는 거야. 그치? 그럼 이것만 봤을 때 P 벡터에서 A 벡터를 뺐어요. 그러면 이렇게 AP 벡터가 나올 거 아니야. 그치? 이거의 크기가 R이다 하면 되겠죠? 끝. 알겠죠? <laughs> 되게 쉽죠? 좀 허전하잖아. 그러면 양변을 제곱해. 이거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고, 또 제곱하면, 아까 제곱하면 둘이 내적된다 그랬죠? P 벡터 곱하기 마이너스 A 벡터는 R 제곱. 이렇게 하면 끝. 알겠어요? 근데 이것만 하면 너무 좀 심심하니까 하나만 더 해봅시다. 뭐 이렇게 고1 때 뭐 이런 거 하잖아. 지름 AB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지름이야. 원주각이 그럼 몇 도야?
90도.
90도죠. 그러니까 A하고 B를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, 뭐 이런 거 있잖아. A 벡터, B 벡터라고 치면 얘네 둘이 수직이다 하면 끝이에요. 다시 그러면 P 마이너스 A, AP 벡터죠. P 마이너스 B, 얘들이 수직이니까 내적이 얼마야?
0.
이러면 끝이다. 알겠어요? 이거 두 가지만 원의 방정식을 이용한 거 좀 기억을 좀 해두세요. 그러면 한번 써봅시다. 어떻게 하는 건지. 중심이 1,3이고 반지름이 3인 원. 이거를 한번 자취를 나타내봐라. 이렇게 나타냈다고 치면 이걸 한번 해볼까? 그럼 P-A면 P, 우리가 구하는 게 P니까 P를 x, y라고 놓을 수 있겠지.
네.
알겠어요? P-A면 x 빼기 1, y 빼기 3. 벡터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? P-A 벡터가 이렇게 생겼다. 알겠죠? 이거의 크기가 R, 그죠? 이거의 크기가 반지름 3. 크기 루트 x 빼기 1의 제곱, x 성분 제곱하고 y 성분 제곱하고 루트 씌우면 크기죠. 요게 3이다. 뭐 제곱하면 되겠지. 알겠어요? 제곱한 건 안 할게요. 그냥 제곱하면 돼요. 알겠지? 그리고 뭐 요것도 해볼까? 2번도? 2번도 해보지 뭐. 마이너스 2,0과 2,0을 지름의 양 끝으로 하는 원이잖아. 맞아요? 그러면 요게 A, 요게 B 이랬다고 치면 P를 또 아까처럼 뭐 x, y라고 해봐. P 벡터를. 그러면 벡터예요. P 빼기 A 하면 x 플러스 2랑 y, 이게 PA 벡터죠, 그치? AP 벡터죠. P 빼기 A. P 빼기 B 하면 x 빼기 2, y 이렇게 생겼지, 그치? 얘가 0이다. 이렇게 나오겠죠? 이거 쓴 거야, 이거. 이렇게 쓴 거예요. 뭔 말인지 알겠어요? 그럼 둘이 내적을 하면 얘네 둘 내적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4지 y제곱 equal 0. 끝났잖아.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. 이해가죠? 쉽단 말이야. 이렇게 할 수 있다. 좀 기억해두세요. 필기하시고.